레몬청을 넣어줍니다. 다 먹었어. 제가 평소에 이런 도라지청 절대 안 먹거든요. 도라지청. 진짜 여러분 이거 보기만 해도 굉장히 역겹게 생겼는데 이거 보세요. 청인데 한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초췌한 모습으로 또 영상을 키게 됐는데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죠? 코로나 이제 이게 두 줄이 떠가지고 지금 격리 중인데 5일차인가 되고 있는데 좀 지루해가지고 인스타로 질문을 좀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질문 대답하면서 보내보려고 합니다. 저는 제가 슈퍼 항체를 가지고 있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나름 확진자와 접촉이 많았거든요. 그때마다 항상 음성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와, 진짜 신기하다. 내가 슈퍼 항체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심지어 이번에는 확진자와 접촉이 언제 있었는지도 몰라. 내가 어디서 걸렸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 몸이 감기 걸린 것처럼, 전 근데 처음에 감기인 줄 알았어요. 열도 안 나고 그냥 목이 조금 따끔하다? 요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요즘 이렇게 감기에 걸리는구나 했는데 처음에 목이 좀 따끔거리더니 그 다음날 돼서 뭔가 좀 이렇게 약간 좀 근육통이라고 해야 되나? 몸살같이 좀 뻐근한 느낌 있잖아요. 욱신욱신한 거? 그래서 아, 이거는 코로나다. 그래서 뭐 그런 짤 있잖아요, 요즘에. 나 코로나인가 하면 코로나 아니고 이거 코로나다 하면 코로나라고. 진짜 그건 걸린 사람들만 진짜 완전 공감하더라고요. 딱 코로나면 물음표 따위 존재하지 않고 그냥 아, 왔구나. 근데 요즘엔 하도 많이 걸려서 차례를 기다린다고 하잖아요. 그냥 지금이 아닐 뿐 제 차례가 온 것 같아요. <laughs> 코로나가 이렇게 진짜 일상이 될 줄이야. 어떤 분들은 이제 목이 엄청 아프다, 목에 후춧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이 목이 엄청 아프다 하는 분들도 계시고, 열이 계속 안 떨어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좀 코감기처럼 왔거든요. 지금도 코가 좀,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는데 진짜 코가 막히고 그냥 코감기처럼 콧물 계속 나고 목은 처음에 조금 아팠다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빨리 병원약을 먹는 게. 그래서 저도 그 어플 있잖아요. 병원 안 가고 그냥 집에서 이 어플로 해서 의사 선생님한테 이제 전화로 이제 그 진료를 받고 처방전을 받고 약을 배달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닥터 나우? 저도 거기서 목이 아프자마자 여기다 그냥 바로 해서 바로 약을 받았거든요. 저도 그래서 목이 처음에 아팠을 때 병원약으로 일단 죽여놓고선 시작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목은 그렇게 막 너무 아프지 않았어요. 지금 있는 증상은 코랑 눈이랑 코가 엄청 매워요. 이렇게 밝은 데서 눈을 뜨고 있으면 막 눈이 막 빠질 것 같은 그런 피로감? 눈이 맵고 코도 맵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코가 너무 매워가지고 코로 숨을 쉬면 찬기? 이 바람이 이 코를 통해서 이 통로까지 다 화해지는 그런 느낌? 아무튼 그래서 코도 엄청 막혀가지고 잘 때 엄청 힘들었어요. 아무튼 여러분 조심하세요. 그래서 코로나에 걸려버렸지 뭐예요. 그리고 제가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진짜 물처럼 마셔요. 진짜 좋아하고 진짜 훌쩍훌쩍 마시는데 너무 써! 쓰고 뭔가 그 이상한 맛이 나요. 자, 일단 첫 번째. 나이키나 조던 사이즈 궁금해요. 우먼스랑 GS 다르다고 하던데 처음 구매하는데 고민이에요. 이거 저도 GS가 그 우먼스보다는 아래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GS를 더 작게 해요. 우먼스보다. 반 사이즈인가 작게 샀던 것 같아요. 혹시 잉화님은 독립 계획은 없으신지? 하투. 저는 독립을 저도 막 혼자 아기자기하게 막 이렇게 브이로그 욕심이 있거든요. 브이로그를 찍고 싶은 그런 욕심? 일단 저희 집이 굉장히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지금 너무 편해서, 근데 사실 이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뭐 독립은 아니라 뭐 사무실 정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아직은. 언니 지그재그나 에이블리 하울도 찍어주세요. 지그재그나 에이블리 이거 제가 예전에 많이 했었죠. 지그재그나 에이블리 제품들이 가격대는 참 좋은데 이게 질이 사면 한번 사고 다시 안 입게 되는 옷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서 요즘 특히 저는 조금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좀 사려고 하고 있어서 학생 친구들한테 맞는 그런 가격대의 룩북 같은 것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맞춰 나가야 될지 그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입으시는 옷이 많을 것 같은데 다 어떻게 보관하고 계세요? 하셨는데 지금 화면 밖에 여기에 정말 옷이 많이 쌓여있어요. 지금 제가 정말 딱 이 상태예요. 보관이 안 돼. 그래서 제가 이 수납함도 사고 해서 어느 선까지는 이제 보관이 됐었어요. 그게 또 차니까 이제 넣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닥에 계속 쌓이고 있기 시작하면서 지금 총체적 난국입니다. 또 플리마켓 같은 것도 하면 좋은데 언젠간 또 하게 되겠죠? 힌스 영상에서 연두색 가디건, 니트 정보 궁금해요. 요 사진 요건데 여기에 입은 가디건 그로브 제품입니다. 그로브 이번 신상 엄청 크롭 가디건이에요. 정말 좋아하는 가디건인데 그로브 제품입니다. INGHWA님 옷장 하울 너무 궁금해요. 이쁜 것들로 가득 찬 유튜브 영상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옷장 소개 영상을 저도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저거를 한번 해볼까요? 소개하면서 정리도 하면서 니트류 맨투맨? 뭐 이런 거만 해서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런 거 한번 찍어볼게요. 다음에. 운동화 추천 영상 찍어주세요. 운동화 추천 영상을 제가 얼마 전은 아니지만 저번에 올린 게 하나 있거든요. 제 운동화, 최근 운동화 소개 영상? 그거 안 보셨다면 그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잉화님은 MBTI가 뭐예요? 하셨는데 저는 INFP, INFP 아니면 ISFP가 나오는데 보통 INFP가 나오더라고요. 대표적인 집순이의 MBTI죠. 저는. 필테 영상 궁금해요. 필테 운동복은 구매 하울 같은 거 없으실까요? 필테 영상. 제가 필테 영상을 항상 뭐 브이로그나 이런데 못 담은 이유가 제가 그룹 필라테스를 해요. 그래서 필라테스 쌤도 그렇지만 제가 유튜브 하는지 아무도 몰라요. 제가 거기다 카메라를 설치하고 막 그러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근데 필라테스 운동복은 제가 좋아하는 운동복들이 있거든요. 뮬라웨어 아니면 안다르 맨 레깅스 진짜 편해요. 탑은 뮬라웨어 게가 좋거든요. 왜냐하면 뮬라웨어가 이 팔 부분이 좀 길어요. 너무 짧은 이런 필라테스 탑 있거든요. 막 이렇게 되거나 한 것들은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가 훤히 다 보여요. 그 뮬라웨어 그 탑은 겨드랑이에서부터 한 5cm 정도 내려오는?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올려도 딱 가려줘요. 딱 붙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 탑을 제일 선호합니다. 근데 하의는 안다르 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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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추천. 진짜 좋아요. 진지하게 옷장이 몇 개인지 잉화님 영상 보면서 2년째 하나씩 따라서 저도 옷장이 터질 것 같은데 점점점 <laughs> 하셨는데 저도 옷장이 지금 제 방에 있는 옷장 하나랑 여기에 있는 옷장인데 저도 터질 것 같아요. 전 터졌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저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거고 지금 다른 방에 옷걸이가 하나 더 있거든요. 옷걸이만 있는 거. 그래서 거기에도 지금 꽉 차 있고. 최애 립 알려주세요. 아, 근데 이거 다른 색깔 다 어디 갔는지. 오에니르에서 보내주셨던 건데 이거 진짜 예뻐요. 오에니르 제가 예전에 매트 립 보여드렸었잖아요. 이번에 촉촉스가 나왔는데 진짜 예뻐요. 라인 다. 제가 또 왕추천하는 이번 힌스 신상 Mood Enhancer Water Glow Liquid Glow. 저 이번에 이거 새로 구매까지 했어요. 이거 레어 모먼트. 근데 이거는 뭐 레어 모먼트뿐만 아니라 다 예뻐요. 이번에 나온 거. 힌스에서 예전에 나왔던 리퀴드 있잖아요. 그게 이번에 리뉴얼이 돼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전에는 네모나게 생겼었잖아요. 그리고 요리하는 거 좋아하시나요? 아, 요리하는 거를 좋아하는가? 요리하는 거를 하면 하는데 즐겨 하질 않아가지고 그것도 귀찮아가지고. 스트레스 푸는 방법. 이거 중요하죠, 여러분. 요즘에 다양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전 유튜브 좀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유튜브란 게 제가 또 요즘 보는 유튜브가 침착맨. 침착맨 유튜브. 아무 생각 없이 웃게 되는 최애 유튜브 영상 중에 하나예요. 아무 생각 없이 웃을 수 있는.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하셨는데 저는 키가 164입니다. 이불 사려는데 어떤 거 쓰세요? H&M 거 중에 좀 촘촘하게 나온 거 있거든요. 그거 아니면 코콘이라는 그 침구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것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사각거림. 이런 잠옷 같은 이런 서걱거리는 시원한 차가운 소재 있잖아요. 그것도 좋아하고 H&M이랑 코콘 거 추천드립니다. 코콘은 일단 컬러감이 굉장히 다양하고 예뻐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목이 아프네. 벚꽃 보러 가는데 편한데 이쁘게 옷 잘 입을 방법 추천해주세요. 벚꽃 벌써 벚꽃이 폈나요, 여러분? 내가 이 방에서 이렇게 이러고 있는 동안 벚꽃을 보러 갈 때 청바지에 그냥 깔끔하게 청바지에 스니커즈 신고 반팔 입고 위에다가 니트를 이렇게 걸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좀 컬러풀하게 귀엽게. 유튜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건가요? 하셨는데 뷰티를 먼저 했었어요. 화장도 이제 영상으로 인스타로 올리고 했었는데 설명도 좀 더 하고 싶고 해가지고 유튜브를 해야겠다, 긴 영상을 해야겠다 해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해요 유유. 나갈 준비할 때 자기 전에 언니 영상 무한 재생이에요. 지금도 자철에서 언니 영상 보는 중. 하트 아프지 마세. 아프지 마세까지 잘렸어. 감사합니다.
<laughs> 잉화님 하객룩 추천해주세요. 참 고민이 많죠. 저도 항상 하객룩이 참 고민인데 뭐 베이지색 슬랙스에 남색 블라우스, 파란색 블라우스, 셔츠 아니면 원피스. 제가 올린 룩북 중에도 하객룩으로 괜찮은 게 많아요. 부풀먼트 첫 번째 착장도 하객룩으로 그런 자켓, 숏 크롭 자켓 회색깔 그런 것도 괜찮고 셋업도 괜찮고 그 온앤온 거 마지막 룩 원피스도 하객룩으로 진짜 예쁠 것 같고 그거 진짜 예쁠 것 같은데 하객룩으로. 쓰시는 핸드크림이랑 바디로션 향수 궁금해요. 향 손민수 하고 싶어요 하셨는데 이렇게 두 가지를 썼었는데 이거 두 개 진짜 좋아요. 이거 하나는 아로마티카 바디로션 네롤리 앤 패출리 아로마티카에서 보내주셨던 건데 향도 진짜 좋고 뭔가 마사지 샵에서 발라줄 것 같은 그런 향? 보습감도 좋고 그리고 제가 또 요즘 몸이 제가 약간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몸이 좀 많이 간지러워요. 그래서 얼마 전에 또 이게 선물이 들어와서 써보고 있거든요. 일리윤 레드 이치 케어 크림, 가려움 개선 기능성 케어 크림. 근데 이게 가려움을 개선해주는지는 아직 검증이 되진 않았어요, 저에게. 근데 지금 발라주고 있는데 보습감은 합격이고 잔여감 같은 것도 합격이에요. 근데 좀 더 발라봐야지 알 것 같은? 좀 가려움을 해소를 해주는지 아닌지는. 핸드크림은 이거 멜릭서. 이거 짱이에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핸드크림이 바르면 이렇게 유분기 때문에 뭐 핸드폰을 잡거나 뭐 키보드를 치거나 할 때 좀 불편하잖아요. 약간 기름기. 저는 그게 되게 싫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딱 바르면 흡수가 싹 돼가지고 깔끔하게 남아요. 그래서 바르고 난 뒤도 이렇게 하면 사각사각거리는. 그리고 향수는 좀 뚜껑이 지금 저기 있는데 바이레도 영로즈 이것만 주구장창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만큼 썼어요. 향수를 이만큼 쓰는 거는 정말 많이 쓴 거죠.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건 진짜 시향을 해보셔야 돼요. 저 장미향 안 좋아하거든요. 장미향 안 좋아하는데 그런 장미향이 아니에요. 뭔가 머리 아픈 장미향이 아니라 다른 장미향이라서 이건 진짜 시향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언니가 좋아하는 노래요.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노래는 박재범 아이유의 가나다라. <laughs> 제가 또 요즘 약간 힐링이 되는 음악을 찾았어요. 그 유튜브에 지브리 피아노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지브리 노래를 피아노로만 해가지고 딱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 약간 뭔가 클래식 같은 그런 노래를 잘 안 들었거든요. 맨날 들으면 뭐 국힙 외힙 이런 스타일의 노래만 들었었는데 또 그런 피아노 노래가 주는 힐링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마음이 안정이 되면서 그 노래를 들으면 뭔가 묘하게 힐링이 되고 스트레스가 좀 해소가 되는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리스트 띄워줄게요. 언니의 조곤조곤 오목조목 이쁜 말투가 너무 좋아요. ASMR 해주시면 안 되나요? 하트. 근데 지금 제 목소리가 굉장히 <laughs> ASMR과 굉장히 반대인 가래가 껴있는 ASMR도 괜찮으신가요? 언젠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너무 웃길 것 같아 하면서. 릴스 영상 너무 좋아요. 아이폰으로 촬영하시나요? 릴스 영상 보정법 궁금해요. 릴스를 한 번도 올려본 적이 없는데 인스타 영상 말씀하시는 건가? 그냥 똑같이 편집합니다. 저는 프리미어에다가 설정만 세로 영상 그 비율로 해서 그렇게 편집을 합니다. 아이폰 장면 들어갈 때도 있고 근데 보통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올라갑니다. 곧 파리로 교환학생 가는데 추천해줄 맛집이나 빈티지 샵 등등 궁금해요. 부럽다. 저의 파리 브이로그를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 <laughs> 파리 저희 유학생 친구와 함께 싸돌아다닌 영상이 있는데요. 요즘 또 그게 또 옛날이라 또 요즘엔 또 바뀌었을지 모르겠는데 맛있는 데 많이 다니긴 했거든요. 요즘 넷플릭스 최애 브리저튼 1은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봤거든요. 근데 2는 왜 이렇게 재미가 없을까요? 저만 재미없나요? 너무 오글거려. 1편에 비해 1편이랑 주인공이 이제 포커스된 인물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인물이 좀 흥미가 떨어지는 재미가 없어서 1화 만에 끝냈어요. <laughs> 25, 21도 보고 있어요. 그게 그나마 재밌는 것 같아요. 요즘 넷플릭스에서. INGHWA님 메이크업 영상 기다리고 있어요. 요즘 잘 쓰는 립 미리 보기라도 해주세요. 요즘 잘 쓰는 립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에니르랑 힌스. 최근에 올렸던 그 립 최애 립 영상 그것들도 요즘 잘 쓰고 있고요. 근데 안 그래도 지금 원래 코로나 이거 아니면 제가 get ready를 이번 주에 하나 올리려고 했거든요. 요새 너무 이뻐지셨어요. 혹시 다이어트 하셨나요? 실례되는 질문이면 답 좀 안 해주셔도 됩니다. 다이어트를 딱히 하진 않는데 얼굴에 있어서는 꾸준히 하고 있는 게 윤광 마사지. 그걸 하면 정말 시원해요. 얼마 전에 그때 그 슈링크를 한번 했었거든요. 뭔가 좀 이렇게 된 것 같긴 한데 사실 두 번밖에 안 받았어요. 탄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슈링크를 한번 했었고 굉장히 저는 만족했어요. 그냥 사랑해요. <laughs> 뿅. INGHWA님 펌 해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저 있어요. 저 올해 그 히피펌 같은 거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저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어디를 어울릴까요? 제가 또 이렇게 머리를 염색을 많이 해놔가지고 우리 소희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소희쌤.
가능할까요? 어디 가야 잉화님 실물 볼 수 있나요? 크. 저는 사실 정말 잘 나돌아다니지 않지만 더현대나 뭐 한남동? 가끔 저는 집순이라서 <laughs> 그렇습니다. 유튜브 하시면서 슬럼프가 온 적이 있으신가요? 슬럼프 가끔 가끔 자주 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올 뻔했는데 일이 바쁘고 과부하 상태? 근데 그때 딱 코로나가 왔어요. 그래서 불행 중 다행으로 시켜주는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코로나가. <laughs> 슬럼프는 항상 꾸준히 조금 왔었던 것 같아요. 조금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스파 브랜드 룩북이나 하울 보고 싶어요. 특히 자라! 안 그래도 자라 하울을 야금야금 보고 있긴 한데 온라인으로 보고 있거든요. 매장을 한번 가봐야 된다. 언니 쇼핑몰에서도 옷 구매하나요? 한다면 어디죠? 제가 아직까지 좋아하는 쇼핑몰은 메이비베이비. 대학교 때부터 정말 잘 입었던 브랜드인데 메이드 상품들? 그런 거 구매를 하고 있고 목소리가 점점 가고 있어. 여러분 영상 꽤 길게 찍었네. 거의 2시간 정도 촬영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 걸린 사람을 찾기 힘든, 제 주변에도 정말 거의 다 걸렸거든요. 저희 가족도 다 걸렸고 코로나 걸리신 분들은 빨리 다 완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밥을 시켰거든요. 라자냐를 시켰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코로나에 걸리니까 배가 안 고프고 1차원적인 맛이 나요. 그리고 커피는 쓰고, 커피를 진짜 잘 먹는데, 그리고 맛이 한 70%밖에 안 나거든요. 유일하게 콜라가 맛이 제일 맛있게 느껴지는? 안 나. 이렇게 하나 조금 조금 없어지다가 진짜 다 없어지는 거 아닐까? 이 라자냐한테는 너무 미안하지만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지금 코로나 이거 걸린 지 한 일주일 정도가 되고 있거든요. 테스트 <laughs> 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이게 지금 하나 남아있거든요. 보통 코로나 걸리면 양성으로 얼마 동안은 나온다 하는데 제 친구 보면 일주일 지나면 음성 나오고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가져왔어요.